재밌는 게 음의 값을 가질 수 있다. 아니 어떻게 음의 값을 갖죠? 투자 내 돈 넣었는데 비중이 있어야 되는데 어? 누군가가 나한테 투자를 하나? 그죠? 개념적으로 잘 이해가 안 되는 거죠. 이 말 자체가. 음, 좀 이해가 잘 안 되는데 음. 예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천만 원 보유자가 있어요. 나 현금이 천만 원 있어요. 근데 주식 일과 이가 있다고 지금 가정을 해볼게요. 주식 일에 천오백만 원을 투자할 거야. 천만 원밖에 없는데 오백만 원 어디서 가져오려고. 그죠? 이 고민을 하게 되는 거죠. 이 오백만 원 어디서 가져올 거지? 한번 보겠습니다. 음. 우리가 어, 앞서 배웠던 개념 중에 기억이 나실 것 같은데 신용거래에서, 신용거래에서 배운 거 중에 하나가 주식을 빌릴 수 있다고 했죠. 미리 빌려서 파는 거예요. 공매라고 했죠. 네, 공매 기법을 쓰는 겁니다. 그래서 어, 천만 원 보유한 사람이 어, 주식 일에 천오백만 원을 투자를 하는데 오백만 원어치 주식 일을 공매합니다. 숏 셀링. 그죠? 주식을 빌리는 거예요. 돈을 빌리는 게 아니에요. 개념이. 주식을 빌려서 팔았어요. 그러면 현금이 오백이 생기는 거예요. 천오백. 그래서 나 이렇게 했으니 했고 이 숏셀링 한 거를 일 년 뒤 상환할게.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오, 이런 좋은 방법이. 그러면 이 보유자는 갖고 있는 현금이 천만 원 플러스로 요 숏셀링 한 거, 여기서 나온 요거 해서 총 천, 총, 총 천오백만 원 쓸 수 있게 된 거예요. 아, 진짜 머리 좋죠. 그죠? 이런 방법들 자체가. 그럼 어떻게 됩니까? 더블유 원 주식에 대한 비중은 이 사람이 보유한 비중 어떻게 돼요? 천만. 그죠? 천만 원 갖고 포트폴리오 만들었으니까 매입 시점의 가치라고 그랬죠. 근데 주식 일을 천오백만 원씩 산 거예요. 일 점 오. 오, 더블유 투는요. 주식 이에 대해서는 내가 천만 원이 있었는데, 그죠? 근데 내가 주식을 빌려서 팔았어. 어, 주식이 마이너스야, 금액이. 오백만. 그죠? 그럼 어떻게 돼요? 마이너스 영 점 오. 그래서 두 개를 더하면 일이 되죠. 이 사람의 포트폴리오는. 음. 그래서 만약에 포트폴리오 안에서 이 비중을 구하는데 앞에 마이너스가 붙었다고 하면, 아, 이 사람 공매했겠구나. 공매 흔적이 있구나. 음.
하면 되는 거고, 사실 우리나라 주식시장에서 공매가 그렇게 쉽진 않죠. 할 수 있는 제약 조건들이 있고 할 수 있는 이제 그 플레이어들이 정해져 있어요. 예. 저는 못하죠. 그죠? 기본적으로 할 수 없고, 다만 이 우리가 수업을 하는 거잖아요. 이거는 뭔가를 이제 이론들을 배워가는 과정인 거잖아요. 그래서 저희는 기본적으로 대부분의 투자론 책에서는 동매, 공매가 가능한 상황을 가정하고 이걸 짭니다. 그래서 그거를 어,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. 요 이해는 잘 되시죠? 이렇게 어, 하시면 됩니다.